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영필입니다. 코란도 TX5 이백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아, 저도 기대가 많이 됐어요. 저감장치가 있는 매물이어서 더 찾는 수요가 많지 않을까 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에 상응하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어제는 요걸 찍었죠. 오늘은 요겁니다. 자, 쌍용 뉴 코란도 이인승 밴 TX5 구공소에 사공이칠, 요거는 오 년씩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씨씨까지 이천이백삼십, 이천삼백 씨씨 똑같습니다. 이천이백 씨씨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주행만 삼만 높아요. 십팔만 칠천. 자동변속기 경유 흰색, 금액도 다릅니다. 이백이십. 자, 내용은 이게 더 안 좋은데 왜 이게 더 비싸야만 하냐? 이 저감장치가 예, 본인이 다실 때는 오십만 원 추가하셔서 다셔야 하고, 절차도 꽤, 아, 뭐, 딜러 가면 금방 하는데, 아니, 딜러도 힘들어. 아, 이게 어차피 차주밖에 못해요. 딜러는 못합니다. 딜러가 도와주면 쉽게 할 수 있을 텐데, 좀 알아봐야 돼요. 저감장치 달아주는 데랑 뭐 공문 같은 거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고 시간도 걸리죠. 그런 게 해소가 됐기 때문에 금액이 오십만 원 더 비싼 겁니다. 이륜 밴 백이십 마력 육공이 모델과 비교 불가 잘 써놨죠. 이분은 잘 아는 겁니다. 무사고, 디피에프, 매연 저감장치, 엔진 누유 없음, 용도이력 없음. 이분은 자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액을 더 받는 겁니다. 자, 볼까요? 아, 보험이력 육십소 사공이칠, 일단 아무것도 없어요. 자, 요것도 내용이 그대로 똑같습니다. 요것도 똑같고, 요거는 사실 어떻게 추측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 중고매매 상사 갔다가 팔렸다가 뭐 가족 이전을 한 건지, 아니면 그냥 개인으로 뭐 가족 간의 이전을 뭐 많이 한 건지, 두 달에 이렇게 이전이 된 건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어, 전 차주는 일, 일 번 차주는 십이 년 운행했고요. 이 번 차주는 아니, 오 년 운행했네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운행을 했기 때문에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아, 자차 미가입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거는 성능 점검을 보면서 한번 해소해 보도록 하죠. 휀다 하나 교환이네요. 휀다 하나 교환이고 튜닝 이력 적법 장치 아주 좋습니다. 이건 매연 저감 장치를 뜻하는 거죠. 어, 자동 변속기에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조, 조향장치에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배기가스 발산 방지 장치, 예, 저감 장치가 달려있네요. 디피에프. 일월 이십오일날 차 입고됐고요. 자, 사진 한번 볼까요?
음, 어, 차량을 광택이나 세차를 한지 안 한지 보려면 요 타이어의 반짝이를 보시면 됩니다. 이거 광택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왁스로 레자로 좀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새 차처럼 보이게 <laughs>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여기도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해놓죠. 깨끗하네요. 확실히 작업을 해놔서. 이 가니쉬도 반짝반짝하게 해놓은 겁니다. 이거 변색이 안 될 수가 없는데 변색이 안 된 건가? 실제로 봐야지만 알겠네요. 엔진룸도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세척을 해놓죠. 여기도 핸들 커버가 이렇게 있네요. 오, 요건 가죽 시트네요. 네, 금액을 오십만 원 더 받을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주행이 아무리 많아도 요런 것들로, 이런 디테일로 금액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중고차는 깨끗하고 좋네요. 음, 훌륭합니다. 저감장치죠. 어, 타이어 상태도 훌륭해 보이네요. 적재함도 매우 깔끔해 보입니다. 음, 좋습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보죠. 훌륭합니다. 여기서부터 읽어보시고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저감장치 필요 없다. 지방에는 아직 필요 없는 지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난 차 별로 상품은 안 돼 있어도 내가 그냥 깨끗이 세차하고 탈 거다, 저렴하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가 일전에 올려드렸던 백칠십만 원짜리 구입하시면 되고요. 아, 나는 저감장치도 필요하고 지금 차가 깨끗한 상태로 출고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은 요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에 비교가 굉장히 많아요. 예, 많이 생각해 보시고 많은 판단을 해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어, 구입하시는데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은 월요일. 아, 오늘이 월요일이죠. 아, 약간 영상이 올라가는 월, 날은 월요일. 좀 오늘 일요일 마지막 한 주 잘 보내고 잘 자고 내일도 열심히 화이팅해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 중고차 이양들이었습니다. 바이바이.